놈이 열심히 강의하다가 이렇게 물 좀 먹으려고 물 들고 있는데 계속 쳐다보고 있어서 못 먹어요. 박수 한번 쳐주시죠. 집에 가다가 되고 그러면 차 지나가면 그러면 그 양반이 119에다 신고를 해주거든. 응. 그럼 올 때까지 하고 계시면 집 주소를 물어볼 것이요. 얼른 주소만 대답하고 또 웃고 있어. 그럼 링겔 한 방 줄 것이요. 사오른다 아리아리아 세리세리야 간다. 박수! 라고 둘이 서로 좀 더 가깝게 지내시오. 제가요, 얼마 전에 저 보건소에 강의를 하러 왔어. 그런데 암 환자들 강의를 했단 말이요. 다른 사람은 다 웃는데 저쪽에 앉아있는 남자분하고 여자분이 절대 안 웃네. 그래서 한 시간을 나도 뭐 빠지라고 강의를 했는데 안 웃어, 둘이가. 그래서 속으로 그랬어. 저 양반들 분명히 부부 같아. 절대 쳐다보라고 해도 이렇게 봐. 그래서 봤더니 진짜 부부더라고. 근데 10초만 합니다. 10초만 준비. 시작! 누가 제일 빨리 다니는가 보라마. 누가 제일 빨리 다니는가 보라마. 그렇죠. 그만. 어쨌든 우리 새끼들 해줘만 가게 해주라고 빌었단 말이요. 근데 전 세계 어머니 기도대회가 있었어요. 어머니 기도 올림픽이 있었는데 우리 한국의 쬐깐 엄니가 가서 1등 나버렸어요. 어떻게 1등 난 줄 아시오? 기도를 한뒤 다른 나라 어머니들은 두 손을 딱 붙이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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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한다. 우리 한국 엄니는 갔다가 비벼버려 그냥. 비벼본다니까. 여러분, 이걸 비비면 손과 손 사이에 뭐가 생길까요? 열이 나잖아. 이게 전기가 생긴단 말이에요. 아따, 어렸을 때 책받침 놀이 안 해봤어. 이렇게 하면 비비면 어쨌든지 남자하고 여자하고도 비벼야 무엇이 생겨.
가만히 대고 있으면 안 생긴단 말이야. 비볐어. 그래가지고 어머니들은 비벼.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우리 엄니가 학교도 안 다녔는데 과학을 이해하셔가지고 꼭 빌 때는 물을 떠놓고 빌어. 그러면 전기는 맨손으로 만지는 게 전기가 잘 올까요? 물 묻은 손으로 만지는 게 잘 올까요? 그러지, 그러지. 물 묻은 손으로 만지는 게 잘 와. 이게 그걸 알고 우리 엄니들은 학교는 안 댕겼지만 기도를 할 때 물을 딱 떠놓고 머리에다 척척척 적셔놓고 비벼보니까 기도가 쫙 한 방에 가버려. 우리 어머니들의 기도의 힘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여기 오신 모든 어머니들께 박수 한번 쳐드리십시다. 예. 복이 내려오면 머리 꼭대기로 먼저 내려오겠죠? 예. 그러면 여러분 복이 쭉 내려와서 이마를 타고 내려와. 그래서 이마를 관상에서 초년운이라고 그래. 그래서 초년 고생이 많은 사람들이 이마에 주름이 많아. 그래서 이 맞으면 박수. 예. 자, 예. 그리고 진짜 복은 뭐냐? 사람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울고 나오죠. 옛날 노래가 있어. 울고 왔다 울고 가는 이 노래 있죠. 예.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사람은 우리 인생은 고통이요. 그래서 울고 왔다 울고 간다고 생각하지만은 진짜 성공한 인생은 뭐냐면은 울고 왔다가 웃고 떠나는 인생. 이 멋진 여행지에서 응? 내 아름다운 새끼들 만나고 이 아름다운 강진에서 내가 한평생 재밌게 놀다가 나 간다 하고 가는 것이 제일이에요. 그쵸? 예. 가만히 있으시오. 개수를 세야 돼, 지금. 8,900명 구신이 오셨어. 골고루 나눠드릴 테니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전라도 강진에 복 내려온다! 복 받아야지! 5초 남았어, 5초. 어? 양손 옆으로 하시고, 제가 이제 구신을 불러야서 그 성주풀이를 한번 하겠어요. 할게요.
에라만수 에라대시야.